바울 사도가 7장에서 다루는 내용은 결혼과 이혼에 대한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다루게 되는 계기는 1절에 소개되어 있어요. 1절 말씀 한번 보세요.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그들이 쓴 편지에서 말을 했냐면 주된 골자가 바로 1절에 소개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있는 이 본문은 번역상 혼란을 가져오는데 이런 뜻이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가 사도에게 쓴 편지의 내용이 뭐냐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내용의 편지를 사도에게 보낸 겁니다. 이 내용이 무슨 말일까요? 남자와 여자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다. 금욕에 대한 가르침을 이 고린도 교회가 들은 겁니다. 금욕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가 이 문제를 다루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 지방을 방문하기 전에 먼저 그가 방문했던 도시가 있었죠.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이 아덴에 가서 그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곳에서 사도가 만났던 사람들 중에 그 당시 존재했던 대표적인 철학자들을 만나죠. 어떤 철학자들인가 하니까 에피쿠로스라고 하는 학파, 그리고 또 스토아 학파라고 하는 철학자들이 있었어요. 이들과 더불어 논쟁이 벌어집니다. 이 학파들은 어떤 주장들을 했느냐? 에피쿠로스 학파 같은 경우에는 자유에 대한 방종을 강조하면서 쾌락이 우리 인생의 행복에 아주 중요한 것이다. 사람들이 즐겁게 기쁘게 자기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쾌락을 하는 것이 사람의 행복에 아주 중요한 요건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반면에 또 반대편의 주장을 했던 학파가 있습니다. 스토아 학파입니다. 이 스토아 학파는 뭘 강조했느냐? 우리 사람은 욕망을 끊어야 된다. 금욕을 하는 것이 사람의 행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학파는 당시에 많은 논쟁을 서로 벌였던 학파들인데 사람의 행복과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한쪽에서는 쾌락을 즐기는 게 좋다. 쾌락을 따라 사는 게 사람이 행복하다. 한편에서는 반대로 사람은 금욕의 욕망을 금해야 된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이런 철학자들의 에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면서 만난 겁니다. 그래서 그들과 논쟁을 벌였던 일들이 있는데, 이 고린도 도시는 바로 이 아테네 도시 바로 아래쪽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학파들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자유를 말할 때 두 가지를 말합니다. 자유는 결코 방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자유를 사용하는 한도는 유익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표현이 나타나죠. 모든 것이 가다해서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가다고 해서 내가 아무렇게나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자유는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고 도리어 유익이 되도록 그 자유는 제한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6장 12절에 소개됐어요. 그리고 이제 반대의 주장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 성적인 욕망 이런 것들을 다 끊어버리는 것을 주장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사도가 이제 이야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유는 금욕이 되어서도 안 되고 반대로 방종이 되어서도 안 된다. 이런 원리를 가르치는 겁니다. 이런 원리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가 뭐냐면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17절 이하입니다. 17절 이하에 한번 가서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처지와 상황, 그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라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자리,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로 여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표현이 무려 세 번씩이나 반복이 됩니다. 20절에서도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또 24절도 가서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자리, 마치 내가 입고 싶지 않은 옷을 입은 것처럼 그 옷을 무조건 벗어버리려고 하는 태도를 갖지 말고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상황과 처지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있는 상황이요 처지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는 삶의 자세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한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굳이 할례를 받으려고 할 필요가 없고, 반대로 할례를 받은 사람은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 또 종이라 하더라도 그 종의 신분으로 부름받았다면 그대로 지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22절에 보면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다. 신분적으로는 종의 처지에 있을 때 부름을 받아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는 자유하는 자유인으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반대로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어떻게 생각해라? 나는 자유인이라 하더라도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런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종이 자유인의 신분이 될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를 써도 좋다는 겁니다. 그러나 자기가 종이기 때문에 안 되겠다. 그래서 그 처지를 벗어버리려고 안 되는 일들을 어떻게 추구하고 하지 말라는 거죠. 자유인이라도 내가 자유인이 되었기 때문에 종들을 아무렇게 여겨도 된다. 이런 태도를 갖지 말고 자신은 자유인이라도 그리스도와 관계에서 생각할 때는 자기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자신이 부름받은 그 신분과 처지와 자리, 이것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또 넘어가서 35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35절도 중요한 원리입니다. 여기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틀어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도 말하는 것은 앞에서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처녀딸의 결혼에 대해서, 그리고 과부가 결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문제를 다룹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일반적인 원리를 말하는 겁니다. 이 35절에서 말하는 것은 사도가 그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권면하는 것의 목적은 너희들의 참된 유익을 위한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너희가 너희에게 유익을 끼쳐서 너희가 흐트러짐이 없이 주님을 섬기게 하는데 그 중요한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두 가지 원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 신분과 자리와 처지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로 생각해라. 또 하나는 사도가 이런저런 그 당시의 특수한 상황 속에 권면하는 그런 권면의 목적은 결코 올무를 노래하는 게 아니라 너희에게 유익을 끼쳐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게 하려고 하는데 있다. 이렇게 중요한 원리를 말합니다. 그 원리를 따라서 사도가 지금 뭘 얘기하냐면 이제 결혼과 이혼에 대한 문제, 독신과 재혼에 관한 문제들을 이 7장 전체를 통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다루게 되는 중요한 계기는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본문 1절에서 금욕, 무조건 금욕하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이다라는 잘못된 주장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사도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혼에 대해서는 뭐라고 표현했느냐? 서로가 결혼했을 때 서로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하라는 겁니다. 남편이 아내에 대하여 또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자기의 독립성과 자기 주장과 자기 결정을 결코 앞세워서는 안 된다. 나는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으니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말아라, 건들지 말아라 하는 식의 태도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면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도 자기 결정과 자기 주장을 주장해서 자기가 독불장군처럼 해서는 안 되고 아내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하라는 겁니다. 또 반대로 또 아내의 경우도 남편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성적인 의무까지 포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할 시간을 위해서 따로 분방할 수 있으되 분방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사도가 이런 금욕, 특히 성적인 금욕에 대해서 주장했던 잘못된 주장들에 대해서 사도가 말하고 있는 일반적인 교훈이 되겠고, 바울 사도는 결혼하지 않았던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그는 특별한 어려운 상황, 당시에 이 그리스 지역에 아마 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고 있는 그 시기즈음에 이 그리스 지역에 심각한 기근과 식량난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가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처지도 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독신으로 지내는 것도 괜찮다.
결혼한 사람은 자기도 혼자 있고 싶다 그래서 갈리거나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혼한 사람은 그 결혼의 자리를 잘 지켜서 이 결혼 관계를 잘 유지하도록 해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만 한 가지 허용되는 경우가 있죠. 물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은 간음으로 인해서 갈라질 수 있고 또 한쪽 편에서 믿지 않는 한쪽 편에서 신앙의 문제를 이유로 삼아서 우리 갈라서자 이렇게 할 때는 마지못해서 갈라설 수는 있다. 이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 그리스도인들은 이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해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대로 지내는 것도 괜찮다. 나와 같이 그렇게 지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사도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과 이혼에 관한 중요한 교훈들을 이걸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고, 처녀딸에 대한 교훈에 있어서도 결혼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지낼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아까 얘기했듯이 그리스 지역에 강타했던 큰 기근과 식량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나 그들의 생각이 오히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 하는 뜻에서 바울 사도는 결혼하지 않았으면 그대로 지내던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상대방에 대한 의무 때문에 행여나 마음이 그쪽으로 갈라져서 주님을 섬기는데 소홀하게 될 수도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결혼하지 않았다면 굳이 결혼을 시키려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7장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표현들을 쭉 보면 당시의 특수한 상황이 반영이 되고 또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원리가 함께 이렇게 섞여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이혼을 한 경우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혼한 사람이 재혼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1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이혼한 사람이 재혼할 수 있는 경우는 이혼한 그 대상과 더불어서 다시 화합하는 것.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지내는 것. 이 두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혼을 했을 때 재혼을 하는 경우는 이 두 가지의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아니라 가능한 경우가 헤어졌던 배우자와 다시 합하든지 아니면 그대로 혼자 지내든지 이렇게 또 말해주고 있고, 과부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지내되 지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혹시 과부, 이미 남편이 먼저 사별을 해서 이렇게 떠나간 경우에 재혼이 가능한 경우에는 그냥 지내거나 반드시 주 안에서만 결혼할 것을 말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7장의 내용이 여러 가지의 경우들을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혼에 대해서, 이혼에 대해서, 독신으로 지내는 것에 대해서, 과부의 결혼에 관계된 문제. 그래서 이 결혼과 이혼에 관한 다양한 경우들을 사도가 권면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권면에 있어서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이 나를 두신 이 자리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신의 소명으로 여기라는 겁니다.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 부르신 그대로 행하도록 해라 하는 이 중요한 원리와, 어떻게 하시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에 결코 소홀함이 없어야 된다. 어떤 상황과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에는 소홀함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것을 사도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결혼의 관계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일륜관계, 일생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은 더 이상 없어요. 하나님이 결혼을 하면서도 그 결혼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바라는 것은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또 결혼을 하지 않은 경우를 하더라도 자기 백성들에게 구하는 것은 역시 거룩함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그분과 우리가 결혼을 한 영적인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 남녀가 결혼하고 하는 것들은 일생관계 안에서 있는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찌하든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그 우리가 있는 그 자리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자리로 여기면서 남은 생애 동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가는 일에 소홀함이 없이 하나님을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